자, 미통기 정적분의 활용률 문제입니다. 2차 함수 fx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주어져 있어. 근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건 x제곱의 계수가 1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다 라는 거다. 자, 우선 가조건 보자. 가조건에 요 녀석이 dx분의 d integral 요거야. 됐죠? 얘가 의미하는 게 뭐니? 너를 적분해서 x 집어넣은 거에서 0 집어넣은 거 빼주세요죠. 즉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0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 괜찮죠? 이게 는 integral 1부터 x까지 얘를 x에 대해 미분을 하겠다는 거야. 그럼 그거 뭐가 돼? f'x지? Fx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하자. f'x의 dx. 자, 식 차분히 써보자. 얘를 갖다 x에 대해 미분을 하겠다라는 거는 너 미분해서 그냥 fx가 나오죠? 그 다음 너는 미분하면 사라지는 거지. 이건 이제 숫자에 불과하니까 미분하면 0이 되죠. 없어집니다. 는 이게 f'x를 우리가 적분을 해서 x 집어넣은 거에서 1 집어넣은 거 빼자라는 거야. 이거 적분하면 fx죠. 자, fx에 x 집어넣은 거에서 1 집어넣은 걸 빼자라는 거다. 그럼 양변에 fx씩 없어지고 남은 게 f1은 0만 남습니다. 여기까지 됐지? 다음 나 조건 보자. 나 조건에 보시면 이렇습니다. integral 0부터 y까지 dy분의 d, 자, fy의 dy가 dy분의 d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y까지 자, ft의 dt가 됩니다. 자, 우선 dy분의 dfy라는 건 이제 얘는 이걸 y에 대해 미분해 주세요니까 f'y죠. 자, 다음 dy분의 d, 이 녀석은 적분해서 y 집어넣은 거에 적분해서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 빼주세요라고. 이렇게. 자, 다음 이 녀석은 우리가 다시 써보시면 fy 마이너스 f0이라고 할 수 있죠? 그 다음 f-1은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녀석을 y에 대해 미분을 하면 fy만 남습니다. 됐죠? 그럼 양변에 fy, fy 없어지고 즉 f0은 0이다. 이거 하나 찾아낼 수 있는 거야. 그럼 봐라. Fx라는 녀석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인데 1을 넣어서 0이 된다는 건 x-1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0을 넣어서 0이 된다는 건 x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. 즉 전개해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x입니다. 됐죠? 얘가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고. 자, 위에 것 아래 것 비교해보시면 a 값은 마이너스 1, 그리고 b 값은 0이 되겠죠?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몇이 되는 거야? 1이야, 1. 정답은 1이 되시겠습니다. 끝.